자, 마지막 이십삼 번. 계수가 실수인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스톱. 그럼 우리 자동적으로 쓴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써야 되는 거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 써야 되는 거고. 그럼 첫 번째 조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쓰자. 변형하면 된다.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해버리면 나오겠네. 따라서 얘 제곱하면 a 제곱분의 b의 제곱이 될 거고, 두 배 하게 되면 a분의 이씨, 얘가 얼마가 된다? 일이라네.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옆에다 해볼까? 헷갈리니까 까만색 해야 되겠다. 알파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베타의 제곱분의 일은 통분하면 알파 베타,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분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분의 일이란다. 근데 얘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아까 얼마라 했어? 일이라 했어. 결국 얘는 알파 베타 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 알파 베타가 얘니까 그럼 우리 알 수 있는 게 두 번째 c분의 a의 제곱 제곱이 얼마다라는 거, 일이다라는 거 알 수 있다. 그럼 a의 제곱이 c의 제곱이랑 같다라는 이 말은 첫 번째 일 번 a와 누가 같을 수도 있고 c가 같을 수도 있고, a와 c가 같다면 요 식에서 a제곱분의 b의 제곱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는 일이 될 거고, 따라서 a제곱 b의 제곱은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그럼 a의 제곱, b의 제곱 알겠고, 그러면 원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 봐봐. a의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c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분의 a제곱, 요거 구하고 싶잖아. 근데 다 나와버렸어. 얘가 지금 얼마래? 삼이래. 얘가 지금 얼마래? 일이래. 여기 있잖아, 일. 그럼 얘만 구하면 되네.
맞지? A의 B의 제곱이, 그럼 여기에서 보면 B의 제곱이 삼 에이의 제곱이 될 거고 A와 C가 같으니까 삼 씨의 제곱이 될 거니까 요만은 B의 제곱은 삼 씨의 제곱이 되니까 요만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버리는 거야. 맞지? 근데 여기에서 그러면 요거 계산해버리면 요렇게 되니까 이가 되겠고 삼분의 오라는 답이 나오겠네. 그럼 두 번째로 가보자. 두 번째, A가 C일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좀 A가 C일 수도 있지만 두 번째로 A가 마이너스 C여도 A제곱 플러스 A제곱과 C제곱은 같아. 그러면 A가 마이너스 C라고 가정을 한다면 맨 위에 있는 요 식이 마이너스 C였으니까 A의 제곱 분의 B의 제곱 얘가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요게 일이 되겠네. 이게 플러스 이 되겠지. 얘네들의 부호가 다르니까 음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결론 낼 수 있는 게 A제곱분의 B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했는데 A와 B는 모두 다 실수야. 실수를 제곱한 게 마이너스 일 나왔대. 이 말은 될 수가 없어. 실수가, 실수가 아니니까. 제곱해서 양수 나오는 게 실수야. 따라서 우리가 구했던 삼분의 오가 답이 될 수밖에 없네. 답은 삼분의 오.